현재 헌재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면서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심리가 역대 최장 기록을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주는 뭐 사실상 물 건너갔고요. 또 세 가지 정도 날짜가 유력시 되고 있는 상황인데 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탄핵안 가결부터 선고까지 63일 걸렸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91일 걸렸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윤 대통령은 89일인데 이게 주말을 넘기면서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 때보다 더 길어질 것은 분명해 보이고 자명해 보입니다. 자, 변론 종결 후 선고까지 걸린 시간도 윤 대통령이 가장 길고요. 쟁점은 뭐 한 5가지 정도 되는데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 더 시간을 길게끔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선고는 언제쯤 될 것인가? 일단 14일이 점쳐졌습니다만 이건 뭐 물 건너갔다, 희박해졌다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고요. 그리고 21일 혹은 17일 다음 주 중에 선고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3월 26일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항소심 선고 이후인 28일 금요일에 선고가 나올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김전 최고께서는 언제쯤 될 걸로 보이십니까?
저는 헌법재판소 내에서 만약에 평의가 이루어지고 이미 결론이 내려졌다면 많이 끌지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네.
아마 이번 주에 선고를 했을 텐데요. 이번 주 선고가 늦어질 것이 예상되니까 검사 3명 그리고 그 감사원장까지 탄핵심판 선고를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좀 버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거든요. 시간이 좀 더 우리가 예상하는 당장 14일 또는 17일보다는 좀 더 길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만에 하나 탄핵 기각의 가능성이 있다면 내부에서 상당한 격론을 벌이면서 심판의 그 시간을 더 끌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 사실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의 그 성향이 외부적으로 이미 알려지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떤 판결을 할 것이다라는 것이 예상이 되는 것, 이것은 그만큼 국민들이 봤을 때 헌법재판소의 이 판결의 정당성을 완전히 상실시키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나 온 국민이 다 알지 않습니까? 이미 헌법재판관 중에 4명은 무슨 일이 있어도 탄핵을 인용하려고 달려들 거다. 그래서 나머지 4명 중에서 누구는 어떤 성향이고 어떤 성향이고, 그래서 이분들이 저 탄핵 결정에 가담을 하면 탄핵이 되고, 이분들이 탄핵 결정을 기각시키자고 하면 기각이 된다. 뭐 그렇게 해서 예측이 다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쉽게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렇다면 그런 상황이 하루 이틀 사이에 끝나지 못하고 마지막에 가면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투표까지 해가면서 결론을 내려야 된다면 생각보다 훨씬 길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4월 달까지 넘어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한다면 결국은 3월 말까지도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선고가 늦어지고 있는 거 헌재 내부에서 격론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분석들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른바 최종 투표 절차인 평결 과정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빙 둘러 앉아서 이제 평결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주심인 정형식 재판관이 본인의 이제 찬반 의견을 밝힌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최근 임명된 순서대로 정계선, 조한창, 김복형, 정정미, 김형두, 이미선 이렇게 순차적으로 본인의 찬반 의견을 밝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정형식 왼편에 있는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입장을 얘기하게 됩니다. 이 재판관들 수차례 평의를 통해서 서로 의견을 이미 좀 확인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격렬한 토론을 통해서 잠정적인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 논의를 계속 이어가게 될 텐데, 지금 일각에서는요, 정광재 대변인, 이게 뭐 격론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헌재는 만장일치 결론을 내야 뭐 여론도 수습될 수 있고 헌재 입장도 보다 더 분명해질 수 있고 하잖아요.
예. 예.
만장일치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 시간이 계속 지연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만장일치가 현재는 안 되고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지금 합리적인 추론은 당연히 평의 결과 의견이 다른 의견이 존재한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만약에 만장일치 의견이 처음부터 나왔다면 선고기일을 바로 잡았겠죠. 그런데 계속해서 잡지 못하고 있는 것은 그런 그 합의안을 이끌어내기 위한 토론 과정, 그게 진행된다고 봐야겠죠. 사실 2004년이죠. 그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또 2017년에 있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과정에서는 어쨌든 만장일치 결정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야 국민들이 그 결과를 받아들일 때, 아, 이게 만장일치의 결과가 나올 만큼 탄핵 사유에 달하는 중요한 일이 있었구나라고 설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국민들이 충분히 설득할 수 있어야 그 결과의 정당성을 인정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의 결과 뭐 예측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만 평의 자체가 이렇게 계속 길어진다는 것은 분명한 소수 의견이 존재하고 이 소수 의견을 내는 분들에 대한 뭐 논리적인 설득 작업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시기를 지금 뭐 예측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뭐 사실 3월 중순이면 다 나온다고 예상했었던 거잖아요. 근데 지금 선고 기일조차 잡지 못하는 걸 보면 조금 더 그 시기가 길어지는 것 아닌가라고 예상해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재현 최고도 마찬가지고 정광재 대변인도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좀 주셨습니다. 양지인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3월 말 말씀도 나왔고 뭐 하여튼 3월 중순 이후까지는 좀 늘어질 것이다. 4월 초까지 못 가더라도 3월 말 그러면 이제 이재명 선고 이후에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데 어떻게 좀 전망하시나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헌재에서 이렇게 선고 기일을 지정하는 것도 헌재 재판관들의 이제 재량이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에는 법원이라든지 헌재에서 결과가 나왔으면 그걸 그대로 선고하면 되는 것이지 뭐하러 선고 기일까지 이렇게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헌재에서 이 탄핵 심판에서 결정을 하는 것은 우리나라 대통령에 대해서 파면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의 중차대한 문제라고 보아야 되는 것이고, 이것이 선고가 되었을 때 사회적으로 미칠 파급력이라든지 그 영향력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선고기일을 지정함에 있어서도 말씀 주신 것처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선고 기일에 임박해서 연이어서 선고를 할지 아니면 헌재 재판관들의 또 일정이 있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앞서서 한 다음 주 정도에 선고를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수기를 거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말씀 주신 것처럼 제 개인적인 견해로도 늦어도 3월 내에는 그래도 선고를 하게 될 것이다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2월 25일에 이제 변론 종결이 있었는데 한 달까지 시간을 소요하면서 선고 기일 잡는다라는 것 자체도 이례적이라고 본다라면 이례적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뭐 한 달을 넘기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김상희 평론가님, 네.
예, 저도 좀 한 말씀 드리면 저는 지금 뭐 <clears throat> 헌법재판관의 성향별로 그 표결이 갈릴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갈린다면 재판부라는 게 왜 있는 겁니까? 재판부라는 건요, 법관으로서 오랜 동안 훈련을 받은 분들이 지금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실체적 진실과 실체적 진실의 법에 대한 법 해석과 적용, 그런 것을 하는 분들입니다. 근데 그걸 뛰어넘어서 성향이 이것을 좌지우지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사법부에 대한 신뢰는 엄청나게 훼손이 될 겁니다. 그리고 권위도 엄청나게 훼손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기본적인 실체적인 진실이 전 국민이 지켜본 것이 있고 그것에 법을 적용하는 것을 명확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성향은 일부 영향을 줄 수 있으나 그게 절대적일 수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지금 사회적인 갈등이 예상되고 있고 그다음에 광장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헌재는 판결문을 쓰더라도 굉장히 논란이 되지 않게 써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엄청난 그 숙고와 토론이 있었다는 것도 보여줄 정치적인 이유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늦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방금 말씀하셨듯이 성향에 따라서 판결이 달라지면 안 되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재판부나 사법부의 권위가 실추되고 판결의 권위가 떨어지고 사회적으로 그것을 납득하지 못해서 많은 저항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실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런 사람들이 지금 판결을 하고 있어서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탄핵 심판 때 4대4로 결론이 나오는 걸 보고 정말 이것은 정상적인 재판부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도 법조인이고 법률가지만
네.
네.
그건 온 국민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온 국민 중에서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마은혁 재판관의 성향에 대해서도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 임명하라고 하는 이 상황 때문에 문제가 벌어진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국민들이 다 알고 있어요, 이제는. 그것을 자꾸 마치 사실이 아닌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은 정말 잘못된 일이라고 오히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모든 사안을 하나를 가지고 모든 거에 적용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진숙 방통위원장 사안은요, 방통위원장들이 이틀이었어요. 이틀 지나서요. 그래서 저는 민주당 소속이지만 그거에 대해서 저는 비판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와 이 사안을 같이 놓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보는 게, 자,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정도 계엄은 무방하다라고 헌재에서 판단을 한다. 그럼 앞으로의 대통령들은 이 경계선, 여기에서 멈추지 않으면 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경계선까지는 계엄은 무조건 괜찮다고 생각하고 다 하려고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을 저는 헌재 재판관들이 충분히 생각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면 한이 없어요. 그러면 국회에서 내란죄를 가장 중요한 탄핵 소추 사유로 해서 의결해놓고 법정에 와서 그거는 심판 사유에서 배제해달라고 하면 그것을 대한민국의 가장 권위 있는 헌법학자조차 사기 탄핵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절차적으로 이것은 국회 의결 절차 자체를 잘못했기 때문에 탄핵 소추 절차가 잘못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일반 시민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가장 권위 있는 허용 교수조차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각하라는 건데 그것을 가지고 일반적으로 이런 사안으로 그냥 이야기하는 건 잘못이고, 그런 지금 헌법재판소가 구성이 잘못되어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김상일 평론가님조차 그 판결은 잘못되었다고 이진숙 방통위원장 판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으니 지금 이런 논란이 제기가 되는 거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